안흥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 안녕. 우리가 키우는 배추흰나비 애벌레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하지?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자.
얘들아 안녕. 내가 보이지?
아니, 어떻게 된 거야? 애벌레야, 네 모습이 왜 이러니? 왜 움직이지도 않는 거야?
우리 안흥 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 많이 놀랐니? 나는 번데기가 되었어. 그래서 음식을 먹거나 움직이지 않는 거야.
번데기라니? 넌 애벌레였잖아.
우리 친구들에게 번데기에 대해 알려줘야겠구나.
네 번 허물을 벗은 애벌레가 30mm 정도 자라면 먹는 것을 중단하고 번데기로 변하기 위하여 안전한 곳을 찾습니다. 입에서 실을 뽑아 적당한 곳에 몸을 단단히 묶습니다. 몸을 단단히 묶고 난 뒤에는 머리부터 껍질이 벌어지며 허물을 벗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번데기 모습이 됩니다. 번데기의 색깔은 주변 환경의 색과 비슷해집니다. 번데기의 길이는 20mm에서 25mm입니다. 번데기의 몸 색깔은 주변의 색과 비슷하여 발견하기 어렵습니다. 이것은 번데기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하여 보호색을 가지는 것입니다.
안흥 초등학교 3학년 친구들, 우린 예쁜 나비가 되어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지내.